안녕하세요. 오 분 경매 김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삼 층 건물 갖고 왔습니다. 어, 소재지는 화성시 향남읍에 위치해 있고요. 제가 지금 이 빨간 펜으로 표시하고 있는 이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명칭은 태양빌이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해당 건물은 현재 감정가 팔억 이천에 경매 시작가액 오억 칠천오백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해당 건물 맞은편에 있는 지금 제가 표기하고 있는 건물 보이시죠? 이 건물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팔억 칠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어, 건축 면적이나 건물 나이, 어, 이러한 것들은 저희 경매 대상 물건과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잠깐 상세 내역 살펴보자면, 어, 토지 평수는 칠십 평이고요. 어, 건물 면적은 백구 평, 사용 승인받은 날짜는 이천구 년에 지상 삼 층 건물입니다. 어, 저희 건물하고 거의 흡사한 컨디션이기 때문에 시세를 해당 건물 정도로 잡으시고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성시 향남읍에 위치한 삼 층 다가구 건물, 감정가 팔억 이천에 경매 최저가 오억 칠천오백입니다. 어, 현황 내역서 살펴보면 서류상으로는 단독주택 다섯 가구와 일 층 일부를 상업시설로 허가를 받았으나 실제 사용은 이 일 층, 삼 층 전부를 총 열한 가구의 다가구 주택으로 사용 중이다. 이거는 허가는 상가주택으로 받은 거예요. 하지만 실제 사용은 열한 가구의 다가구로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즉 허가받은 내용과 실제 사용 내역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해당 건축물은 이행강제금이 부과될 수 있는 위반 건축물이란 얘기죠. 자, 건축물 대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건축물 대장 보시면은요, 위반 건축물은 요 일반 건축물 대장 갑 이 옆에 위반 건축물이라고 표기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해당 건축물 대장은 아무런 표기사항이 없죠. 그 말은 위반사항이 아닌 것이 아니라 아직까지 위반사항이 적발되지 않은 건축물이다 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허가 내역 보면 다섯 가구로 허가를 받았고 다가구 주택과 일 층 일부를 근생으로 허가를 받았다. 하지만 우리는 실제 사용 내역이 어떤지 알고 있죠? 실제 사용 내역은 일 층, 삼 층 전부를 총 열한 가구의 다가구 주택으로 사용 중이기 때문에 이행강제금에 대한 리스크를 갖고 있는 건축물이다. 그러면 이행강제금을 부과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나쁘냐? 그것이 아니죠. 시세보다 저렴하게 우리가 매입을 하고 이 이행강제금에 대한 리스크를 어느 정도 계산하셔서 입찰가액을 정하시면 됩니다.
그 어느 정도라는 수준이 어느 정도냐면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원상복구하는 건축비 정도를 공제하시고 입찰을 들어가시면 된다는 뜻이에요. 현재 감정가 팔억 이천에 경매 시작가 오억 칠천오백이었으니까 건축비를 그냥 일억을 공제를 하시고 입찰을 하시게 되면 어, 이 이행강제금에 대한 리스크도 배제하면서 우리가 시세보다 저렴한 구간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권리사항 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등기사항부터 먼저 살펴볼 거고요. 제가 빨간색 색으로 표기해 놓은 것들이 현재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이 기준 권리 밑으로는 다 소멸되는 권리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밑으로는 다 사라진다. 이 위쪽으로는 소유권 이전 등기밖에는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사항은 없는 물건인 겁니다. 즉 해당 건축물은 등기부상 깨끗한 물건이다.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게 임차 권리라는 걸 살펴봐야 되는데, 임차 권리의 선후관계를 파악하기 위해선 말소 기준 권리의 설정일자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런데 현재 말소 기준 권리가 두 개가 있죠. 설정일자가 각각 다릅니다. 어떤 것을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우, 임차인의 말소 기준 권리를 평가하는 그, 어, 기준이 되는 거는 건물 등기부의 설정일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건물 등기부의 말소 기준 권리 설정일자는 이천십이 년도 시월 십칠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 날짜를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임차인의 전입일자를 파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임차인 현황서 살펴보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서를 살펴보면요. 전입이 가장 빠른 분이 십칠 년도 삼월이고요. 가장 느린 분이 이십 년도 삼월입니다. 지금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이 년도 시월이었기 때문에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일자가 빠른 임차인은 없는 상태다. 즉 해당 임차인 세대 중에 대항력을 갖추고 있는 세대는 없다. 즉 임차 권리상으로도 깨끗한 물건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자, 그러면 등기부상 깨끗하고 임차 권리 깨끗합니다. 하지만 위반사항은 갖고 있는 내재적인 리스크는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비용만 우리가 입찰가액에서 공제를 해서 입찰에 들어가자. 그러면 리스크도 변제하고 어쨌든 방을 늘려놨기 때문에 현재의 수익률은 높은 물건을 우리가 시세보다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다.
시세는 제가 처음에 도입부에 말씀드린 대로 요 맞은편에 있는 건물이 현재 이천이십이 년도에 팔억 칠천에 거래가 됐고, 요 근거리에 있는 똑같은 비슷한 컨디션의 물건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칠억 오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 경매 대상 물건의 시세를 미니멈 칠 점 오억에서 맥시멈 팔 점 칠억으로 잡으시고 그 평균값인 팔억을 우리가 시세로 잡게 된다면 등기부상 임차권리상 인수되는 권리사항은 없기 때문에 이 시세에서 권리사항상 인수되는 공제비용을 공제할 비용은 따로 없고, 어, 위반사항은 우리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위반사항에 대한 리스크를 원상복구하는 건축비 일억 정도를 공제해서 들어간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우리는 해당 건축물의 시세를 칠억 이하에 낙찰받게 되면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낙찰받을 수 있는 결과를 가져가게 된다. 해당 건축물은 현재 입찰가액이 오억 칠천이었습니다. 우리는 칠억 이하로 먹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최저가액 근처에서 조금 욕심 부리지 마시고 큰 변동사항 없이 범주를 좀 짧게 잡으셔갖고 입찰을 하신다면 어, 저는 시세보다 일단 저렴하고 혹시라도 향후에 그 위반사항이 적발되었을 때 리스크도 배제할 수 있고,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현재 방 개수를 늘렸기 때문에 임대 수익이 일반 위반사항이 없는 건축부들보다 훨씬 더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적발될 때까지의 수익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을 모두 만들어낼 수가 있으니까 입찰가액 정하실 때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고려해야 될 요소들 꼭 확인하시고 입찰가액 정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건물에 대한 이 권리사항에 대한 상세 내역들은 제가 블로그에 또 상세하게 소개를 해놨기 때문에 상세 내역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 정보 들어가셔서 상세 내역 블로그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 분 경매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